안녕하세요. 인테리어 디자이너 정은주예요. 오늘은 편안한 숙면을 제공하는 해스텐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특별히 대구에 나와 있거든요. 저와 함께 둘러보실까요? 블루체크 보시면 또 설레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 Hastens 브랜드에 대한 설명 좀 부탁드려요.
네. Hästens는 1852년에 해스텐스를 시작해서
170년이나 됐더라고요.
170년 가까이 됐죠. 네, 오로지 스웨덴에서 침대만 만드는 브랜드로 예전에는 마란장과 침대를 함께 만들었는데요.
예.
그 이후에 차츰차츰 발전하면서 해스텐스가 침대의 천연 소재 그리고 천연 소재를 다루는 장인 이거를 잘 발전시켜서 현재는 해스텐스가 최고의 잠자리, 최상의 숙면을 드리는 브랜드가 된 것 같습니다. 네.
해스텐스는 서울과 대구 이렇게 두 곳에서 운영하고 있는 거죠?
예, 맞습니다. 저희도 이제 스웨덴 본사에서 직접 계약을 맺은 한국의 파트너고요. 다른 지방에 있는 업체도 한국의 파트너입니다. 예, 그래서 각자의, 예, 네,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딜러가 두 군데로 이제 알면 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우선 침대를 전체를 알아보기 전에 침대의 구성 요소를 알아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 구성에 대한, 매트리스 구성에 대한 설명을 좀 부탁드려요.
네. 해스텐스는 크게 대분류를 하면 프레임 베드라고 해서 프레임에 topper가 올라가는 모델, 그리고 프레임에 이제 미들 매트리스, 일반적으로 고객님들이 매트리스라고 이야기하시는 미들 매트리스, 그다음 top 매트리스가 올라가는 continental bed, 이렇게 크게 나누어 볼 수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제 continental bed라 하면 미들 매트리스가 들어가 있어서 훨씬 더 이제 해스텐스의 이런 아늑한 느낌을 더 느낄 수 있는 장점이 있죠. Top의 종류도 여러 가지고요. 저렇게 보시면 커팅이 여러 가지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말총의 양이랑 어떤 종류가 들어갔냐, 그리고 면울이 얼마나 들어갔냐에 따라서 4단계 정도로 나누어지고요.
아, 지금 요 topper도.
예, top 매트리스에. 예.
예.
그리고 지금 누워보시면 아시겠지만 중간 미들 매트리스에 스프링, 포켓 스프링이 침대의 강도를 결정합니다.
그쵸. 예.
그래서 저희 Hastens는 가장 소프트한 소프트, 그다음 medium, firm, extra firm 이런 식으로 4단계의 스프링의 강도가 있습니다.
네 가지로 분류. 네네.
그래서 고객님이 원하시는 어떤 분은 소프트한 걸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조금 딱딱한 걸 더 선호하시는 분이 계시니까 그건 이제 고객님이 체험해 보시고 예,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네.
그리고 이제 Hästens 하면 가장 대표적으로 모델명이 한 2000T로 저는 알고 있는데, 예, 좀 프리미엄급에서 그냥 일반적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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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2000T는 이제 Hästens의 진짜 6대에 걸친 노하우가 다 함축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Hästens를 가장 대표하는 프리미엄 모델이라고.
네. 네.
예. 저희 Hästens는 말총이 핵심 소재예요. 말총은 수만 개의 스프링, 천연 스프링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적당한 탄력을 유지하면서 편안하게 받쳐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말씀하신 대로 그리고 이 top 스프링, top 매트리스가 또 하는 역할이 꽤 큰 것 같아요.
네. top 매트리스. 네. 일반적인 다른 침대 브랜드와 구조가 틀린 게 저희는 top 매트리스가 분리되어 있어요. 그래서 1907년에 만드는 침대를 아직도 쓰고 있고 50년이 넘은 침대를 계속 사용하고 있듯이 보통은 한 10년 정도 주기로 이 top 매트리스를 교체해 주시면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교체가 가능하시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오래 편안하게 계속 쓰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블루체크의 또 다른 버전처럼 보이는데 이 패턴이 나오게 된 또 배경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제품은 알파로사라고 스웨덴 출신의 디자이너가 40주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만든 블루체크의 새로운 모던한 재해석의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버전인 거네요. 네. 네네.
네.
또 좀 더 블루체크보다는 조금 더 기하학적이면서 좀 미니멀한 공간에도 좀 잘 어울릴 것 같고 그리고 좀 예술적으로도 보이고 하네요.
예, 블루체크가 약간 클래식한 이제 면이 있다면 얘는 이제 약간 선과 면을 나누어서 예, 블루체크의 모던한 재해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항상 Hastens 하면 블루 체크만 있나 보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근데 조금 다양한 체크 컬러들이 나오는 거죠?
Hastens 하면 블루 체크로 통용되지만, 네, 고객님들의 이제 취향이나 환경에 맞춰서 집의 인테리어에 맞춰서 다양한 컬러를 선택하실 수 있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체크는 몇 가지 종류가 있어요?
네. 일반적으로 블루 체크처럼 이렇게 명확하게 체크가 돼 있는 제품들, 베이지 체크, 실버 그레이 체크, 그리고 지금 보시던지 진한 그레이 체크, 이런 다양한 또 컬러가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컬러가 격자 문양이 완벽하게 보이지 않는 또 solid 체크라고 음영으로 구분된 체크들도 선택하실 수, 네네네, 선택하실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좀 더 은은한 느낌. 네. 네.
네.
저도 이 침대는 한번 누워보고 싶은 침대였는데 Hastens에서 최상급 비비더스 라인이죠.
네. 네. 네, Hastens의 가장 대표적인 모델로 비비더스로 꿈의 침대라고들 얘기하세요.
네.
네.
그래서 어떤 점에서 이 꿈의 침대라고 할 수 있을까요?
비비더스는
네.
숙련된 Hastens의 장인 중에서도 최고의 장인 9명만 비비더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비비더스를 만드는 시간은 350시간 이상이 걸려요. 만드는 시간만.
350시간이요?
네, 무게 자체도 거의 300kg에 육박하는 안정감과 견고함을 겸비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네.
그럼 한번 제가 꿈의 침대 <laughs> 체험을 한번 해볼까요?
네. 네.
네.
<laughs> 이쪽으로 오시죠.
저 침대 체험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고객분들이랑 그렇게 할 일이 많아서. 이 매트리스는 지금 펌으로 돼 있나 봐요.
예, 강도는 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쵸? 네.
비비더스도 미들 매트리스의 강도를 고객님 원하시는 취향에 맞춰서 단계별로 조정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네. 단단하면서 편해요. 느낌이. 그리고 이렇게 뭔가 미동이 느껴지지 않고.
이 Hastens만의 독특한 스프링과 그리고 밑에 원목에는 나사못을 쓰지 않고 행거 조인트 방식을 써서 굉장히 단단하게 오래 갈 수 있는 목재로 되어 있고요. 안에 스프링조차도 손으로 일일이 이렇게 압력을 테스트해서 간섭과 소리가 나지 않게 미리미리 단위까지 다 체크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나 5분만 누워있으면 잘 것 같아.
가끔씩 오셔서 주무시는 분들 계세요.
우와, 좋다.
네.
요즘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집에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침대가 좀 움직이면 좋겠다.
네. 네. 네.
모션베드에 대한 욕구들이 있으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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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adjustable 라인이죠.
네.
네.
Hastens의 천연 소재의 레이어드의 유연함과 전동 침대의 기능이 추가돼서 휴식과 놀이를 같이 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어떻게 움직이게 되나요?
네.
네.
머리 쪽 부분도 이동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굉장히 부드럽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미세하게 각도가 조절될 수 있어서 이렇게 발치 쪽도 이렇게.
네.
그래서 일반 모션 베드는 본인이 원하는 각도에 맞춰지기가 사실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굉장히 디테일하게 이동이 가능하세요.
최적화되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네, 그럼 한번. 뭔가 업무를 이제 좀 너무 일을 많이 하다 보면 이렇게 좀 기대서 하고 싶을 때 각도 조절하기가 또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워낙에
계속 서 있는 자세를 유지하시니까 발쪽도 이렇게 올려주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발이 올라가야 항상 이제 혈액이 아래쪽으로 흐르니까 발을 올려주면 도움이 많이 된다고도 얘기하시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이 침대는 또 형태가 조금 다르네요.
일반적으로 Hastens의 프레임 구조가 continental bed는 중간에 미들 매트리스가 들어가는 형태고요.
네.
얘는 프레임 베드라 해서 프레임과 top 매트리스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그래서 Hastens의 이 여러 가지 기능이 압축되어 있어서 단단하고 지지력 있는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네.
그리고 다른 침대에 비해서 그럼 가성비가 얘가 조금 더 좋은가요?
좋은 편입니다.
네. <laughs> 그래서 엑셀이라는 모델.
네. <laughs> 엑셀이라는 모델이고요.
네.
Hastens는 지금 보시다시피 headboard 자체도 옵션이에요. 네. 그래서 벽에 기대실 때는 굳이 필요 없으시면 설치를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프레임도 보통의 이제 침대들은 프레임이 있고 거기다가 매트리스를 이제 끼우는 형태인데 프레임과 프레임 매트리스를 동시에 역할을 하는 그런 제품이라고 하실 수 있으세요.
이렇게 이제 쌓아 올리는. 네. 네, 네, 네.
여기선 또 체험 스파를
네, 슬립 스파를 운영합니다.
슬립 스파.
예, 예.
네.
굉장히 다양한 옵션이 있고 고객님의 취향을 다 반영해 드리기 위해서 예약제로 저희가 예약 우선제로 운영을 하는데, 매트리스의 강도 그리고 탑 매트리스의 종류에 따라서 고객님 느끼시는 감이 다 다르게 느끼시거든요. 고객님의 성향에 따라서 조금 더 딱딱한 걸 좋아하시는 분이 계시고, 딱딱해서 편안함을 느끼는 분이 계시고, 조금 더 소프트한 걸 좋아하는 분이 계시고, 그래서 필수적으로 체험을 제대로 해보시고 선택하시는 게 맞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우리에게 편안한 잠을 선사하는 해스텐스 침대를 저와 함께 살펴보셨는데 리빙 피플 여러분들은 어떠셨을까요? 저희는 재미있고 유용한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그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